세계를 정복하려던 남자 나폴레옹. 그가 전투에서 승리할 때마다 반드시 찾았던 행운의 음식이 있다는 걸 아셨나요? 시간은 천팔백 년 마렌고 전투. 치열한 승리 끝에 나폴레옹은 극심한 허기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보급마차는 끊겼고 주방은 텅 비어 있었죠. 그의 요리사 뒤낭은 절망에 빠졌습니다. 황제의 저녁을 굶길 순 없었으니까요. 그는 병사들을 풀어 닭 한 마리와 토마토, 달걀, 그리고 근처 강에서 잡은 가재 몇 마리를 긁어 모았습니다. 있는 재료라곤 그게 전부였죠. 뒤낭은 즉흥적으로 모든 재료를 볶고 끓여 이름 없는 요리를 황제에게 올렸습니다. 그의 요리 인생이 끝날 수도 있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러나 나폴레옹은 그 요리를 맛보곤 극찬을 쏟아냈습니다. 이 요리가 내게 승리의 행운을 가져왔다. 훗날 뒤낭이 가재 대신 버섯을 넣고 더 고급스럽게 만들자 나폴레옹은 격노했습니다. 다시는 내 행운의 요리법을 바꾸지 말라. 위대한 승리의 상징 치킨 마렌고는 한 요리사의 절박함이 빚어낸 우연이었습니다. 역사의 목격자였습니다.